자, 공통 이십 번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에프 영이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와 양의 실수 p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 만족시킨대요. 자, 가조건 보니까 g 영은 영이고요. 어, 나조건 보니까 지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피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p, x가 영보다 작을 때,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에프엑스 플러스 p 마이너스 에프피입니다. 어, 근데 이 가나 조건을 보니까 가에서는 미분계수 나와 있고요. 나는 지엑스가 f의 두 함수값의 차인데 이 모양이 미분계수 정의식에 나오는 모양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 정의식을 연계해서 생각을 해봐야겠다 고 생각을 하셔야겠고요. 그러면 g 영부터 좀 정리를 해보면은 g 영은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x니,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니까 근데 영은 필요 없죠. x분의 gx 마이너스 지영인데 여기 이제 지영을 적어야 되는데 지영은 어, 영은 여기다가 넣어보면은 에프피 빼기 에프피니까 영이죠. 그러니까 얘도 이제 필요가 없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고요. 어, 근데 지엑스가 이제 요렇게 정의된 거잖아요. 어, 우리 먼저 플러스인 경우만 생각을 해보면은 마이너스도 어차피 이제 식이 똑같아서 상관없는데요. 플러스인 경우에 이제 영보다 큰 거니까 아래 식을 갖다 넣겠죠? 자, 영 플러스 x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p 빼기 에프피. 어, 그럼 이거 f prime p잖아요. 그쵸? 근데 g prime 영이 영이었으니까 f prime p 영이죠. 여기 좌, 좌극한, 우극한, 그러니까 즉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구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물어볼 수 있는데 f는 삼 차 함수기 때문에 어차피 구별하지 않아도 돼요. 우미분계수가 그대로 미분계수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번에는 여기다가 이게 이제 x가 영 마이너스로 간다라고 생각하고 자, 요걸 집어넣으면 어, 이번에는 f prime 마이너스 p로 바뀌죠. 얘가 영이다. 그러니까 f라고 하는 게 삼 차인데 미분했을 때 p를 넣을 때와 마이너스 p를 넣을 때 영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미분하면 이 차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f prime p를 생각할, f prime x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얘는 일단 미분하기 전 삼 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미분한 이 차의 계수는 삼이겠죠? 삼 x 플러스 p x 마이너스 p. 자, 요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전개를 좀 하면은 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피제곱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를 다 구했어요. 에프엑스는 뭐가 되느냐? 적분을 하면은 바로 할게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피제곱 x 플러스 일. 에프 영은 일이라 했으니까 적분 상수가 일이어야 하겠죠. 자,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지엑스를 구해야 되잖아요. 영부터 p까지 지엑스를 적분한 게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 얘만 좀 구하면 되는데, 자, 일단은 계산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 대입해서 계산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뭐 f x 플러스 p는 x 플러스 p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피 제곱 x, x 플러스 p 플러스 일. 그리고 뭐 에프피는 p 세제곱 마이너스 삼 피 세제곱 플러스 일이잖아요. 계산해서 뺀 다음에 구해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 자, 여기서 요런 식으로 구하는 걸 하나 좀 보고 갈게요. 어, 우리는 이제 이걸 구하면 되는 건데, 어, 얘가 뭐냐? 에프엑스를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근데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p와 p에서 극대극소로 갖는 삼차 함수잖아요. 자, 요렇게 생긴 삼차 함수. 그럼 여기가 이제 p가 되는 거고, 아, 마이너스 p죠. 여기가 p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거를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럼 여기가 영이니까 다 이쪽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프가 일로 오고, 자, 여기 값이 일로 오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 값은 요로 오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거기서 에프피를 뺐다라고 하는 거는 어, y는 에프피랑 연립을 했다. y는 에프엑스 플러스 p랑 y는 에프피랑 연립을 했다. 근데 에프피가 여기잖아요. 여기 값은 여기랑 똑같은 거니까 자, 이런 직선이랑 연립을 한 거죠. 그러면은 교점이 이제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에서 접하는 거니까 우리는 여기랑 여기가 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영이죠. 영. 그리고 자, 여기가 이거를 여기랑 여기 여기 이렇게 나눠 놓으면은 자, b가 이제 일 대 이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여기가 p고 마이너스 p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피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거를 마이너스 p만큼 한 번 더 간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삼피가 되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피랑 영이 근인데 영이 중근이니까 결국에는 gx라고 하는 거는 x제곱 x 플러스 삼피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 계산 자체가 좀 더 복잡했으면은 이런 그래프를 이용해서 식을 구하는 게 좀 더 편리할 거고요. 지금은 사실 세제곱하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gx 나왔으니까 이걸 영부터 p까지 적분한 게 이십이다를 이용해서 p를 구해 볼게요. 자, 이거 전개하면 x세제곱 플러스 삼피엑스 제곱이고요. 자, 적분을 바로 할게요. 사분의 일 x 네제곱 플러스 px 세제곱, 여기다가 영피 집어넣으면은 자, 사분의 일 피 네제곱 플러스 피 네제곱, 그러면 얘가 사분의 오 피 네제곱, 얘가 이십이라는 얘기고요. 그럼 피 네제곱이 십육이 되겠네요. 자, 피 네제곱은 십육. 그러면은 p는 이가 되겠죠. 양수니까. 자, 그럼 fx 결정이 됐습니다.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에프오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계산하면은 자, 오 집어넣으면 백이십오 더 빼기 육십 플러스 일이니까 어, 정답은 육십육이 되겠습니다.